오늘 아침 거울 보시면서 이런 생각 안 드셨어요? 어머, 나 왜 이렇게 얼굴이 흑빛이지? 어제 잠을 못 잤나? 근데요, 화장대 조명 탓도 아니고 잠이 부족해서만도 아닙니다. 범인은 바로 지금 입고 계신 그 옷 색깔일 수 있어요. 겨울만 되면 우리 검정 패딩, 회색 코트, 쥐색 바지 약속한 것처럼 꺼내 입죠. 때 안 타고 날씬해 보이고 무난하니까 좋긴 해요. 근데 언니, 나이가 들수록 피부톤이 얇아지고 노란기가 돌잖아요. 여기에 온몸을 어두운 색으로 둘러버리면 얼굴 주름과 그늘이 더 깊어 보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비싼 옷 사라는 얘기 하나도 안 할 거예요. 딱 하나, 컬러 하나만 바꿔서 지금보다 십 년은 젊어 보이게 만드는 자체 발광 반사판 코디법 같이 해볼 거예요. 스타일링하기 화면 두 번 톡톡 바로 시작합니다. 자, 자, 이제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지금 저는 위아래 올블랙으로 입었다고 한번 상상해보세요. 세련돼 보일 수는 있는데 얼굴이 좀 차갑고 생기가 덜해 보이는 느낌 나죠. 여기서 흰 종이 한 장을 얼굴 밑에 딱 댔다고 생각해 볼게요. 갑자기 피부가 조금 더 환해지고 주름이 살짝 부드러워 보이는 느낌 떠오르시죠? 이게 바로 반사판 효과예요. 방송국에서 촬영할 때 밑에서 빛을 한 번 더 쏴주는 이유가 이거예요. 빛을 반사시켜서 주름은 덜 보이게 하고 피부는 뽀얗게 만들어주는 거죠. 우리도 똑같아요. 옷의 색이 바로 얼굴을 밝혀주는 반사판 역할을 합니다. 겨울엔 햇빛도 약해지고 실내 조명도 노랗고 어둡잖아요. 그 위에 검정, 회색, 쥐색을 둘러버리면 얼굴 주변에 그림자가 한겹 생깁니다. 피부가 진짜로 갑자기 늙은 게 아니라 얼굴 주위가 어두워져서 우리가 더 피곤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의 핵심은 딱 한 줄이에요. 얼굴에서 한 뼘 안쪽은 밝고 화사한 색 하나를 둔다. 몸통, 다리는 편한 색 입어도 괜찮아요. 대신 얼굴에서 한 뼘 안, 목, 어깨, 가슴 윗부분에는 얼굴빛 살려주는 컬러 한 개를 꼭 올려주는 겁니다. 이제 집에서 바로 해볼 수 있는 거울 실험 하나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평소처럼 검정이나 회색 상의를 입고 거울 앞에 서보세요. 두 번째, 집에 있는 것 중에 가장 밝은 수건, 목도리, 니트 아무거나 하나를 얼굴 바로 밑에 툭 걸쳐봅니다. 세 번째, 눈을 잠깐 감았다가 다시 뜨고 얼굴만 바라봐 주세요. 주름이 없어지진 않아요. 그건 솔직하게 말해야죠. 근데 보통 이렇게 느끼실 거예요. 어, 나 생각보다 괜찮은데? 어제보다 덜 피곤해 보이는데?
이게 바로 컬러 하나의 힘입니다. 살이 빠진 것도 아니고 보톡스를 맞은 것도 아닌데 눈 밑 그늘이 살짝 옅어 보이고 입 주변이 덜 처져 보이고 볼에 혈색이 조금 더 도는 것처럼 보이죠. 우리는 이걸 어렵게 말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부를게요. 얼굴빛 살려주는 내 편 컬러. 그럼 나한테 어울리는 색이 뭔데? 여기서 많이 막히시죠? 봄웜, 여쿨 이런 말 나오면 벌써 머리가 지끈지끈합니다. 오늘은 그런 거 안 할 거예요. 대신 이렇게만 해보세요. 피곤할 때도 얼굴이 그나마 덜 칙칙해 보이는 수건색. 덥고 누웠을 때 아, 이거 덮으면 좀 나아 보이네 싶은 이불이나 블랭킷 색. 집에서 자주 입는 티셔츠 중에 사진 찍으면 유독 얼굴이 괜찮게 나오는 색. 그게 바로 언니 얼굴이랑 사이 좋은 색이에요. 대부분 이런 계열이 많습니다. 너무 새하얀 흰색 말고 부드러운 아이보리, 버터색. 튀는 쨍한 빨강 말고 조금 눌린 말린 장미, 로즈핑크. 차가운 파랑 말고 살짝 따뜻한 청록, 잔잔한 블루그린. 정답은 하나가 아니에요. 이, 이 색 두르면 덜 초췌해 보인다. 이 느낌이 들면 성공입니다. 이제 가장 쉬운 해결책, 목도리 얘기 한번 해볼게요. 가장 돈 안 들고 쉬운 방법이 바로 목도리입니다. 검정 코트, 회색 패딩 버리실 필요 전혀 없어요. 그대로 입으시고 그 위에 걸쳐주는 색만 바꾸면 됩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조합이 있죠. 검정 코트에 짙은 회색 목도리. 안전하게 간다고 검정에 회색을 또 얹습니다. 이러면 그냥 겨울곰이 되는 거예요. 어둡고 무겁고 얼굴까지 같이 꺼져 보입니다. 이제 코트는 그대로 두고 목도리만 크림색으로 바꿨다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얼굴 주변이 훨씬 환해졌다는 느낌 벌써 떠오르지 않으세요? 여기에 코랄 핑크나 머스타드를 두르면 피부가 노란 편이신 분들, 볼에 홍조가 살짝 올라온 것처럼 따뜻한 느낌이 납니다. 이걸 아주 쉽게 나눠볼게요. 피부에 피부에 노란기가 있고 살짝 노르스름하다 하시면 크림, 머스타드, 코랄, 말린 장미 핑크. 피부가 붉거나 하얀 편이다 하시면 로열 블루, 라벤더, 맑은 핑크, 퓨어 화이트. 이걸로 평생 톤을 딱 정하자는 게 아니라 내 얼굴이 덜 죽어 보이는 색을 두세 개만 골라두자는 거예요. 그리고 목도리 매실 때 목을 꽉 조르는 스타일 있죠. 그건 오늘부터 패스입니다. 살짝 느슨하게 얼굴 밑에 V자 공간을 만들어주세요. 그래야 목도 길어 보이고 답답해 보이지 않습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 이너 니트입니다. 코트 안에 입는 이너 니트 하나가 전체 이미지를 확 바꿔줘요. 아우터는 비싸니까 매년 새로 사기 부담되죠. 대신 이너 니트는 색도 다양하고 가격도 훨씬 넓습니다. 진한 밤색 니트 대신 라벤더 연보라 니트를 입었다고 상상해보세요.
코트를 열었을 때 안에서 살짝 보이는 그 색 한 줄 때문에 전체적인 느낌이 훨씬 밝고 우아하게 바뀝니다. 올겨울엔 특히 우유 한 방울 섞은 듯한 파스텔 톤이 잘 어울려요. 너무 쨍한 원색이 부담되시면 연보라, 소라, 부드러운 민트처럼 차분한 파스텔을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우리 나이대에서 제일 중요한 건 사실 색보다 먼저 소재입니다. 니트가 너무 번들거리면 색이 예뻐도 싸 보입니다. 캐시미어가 조금이라도 섞여 있거나 표면이 잔잔하고 고운 니트를 고르시면 같은 색이라도 훨씬 고급져 보입니다. 올해는 코트 말고 얼굴 반사판 이너 니트 하나를 나에게 선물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제 마음 얘기를 조금 할게요. 오늘 들으시면서 에이, 나이 들어서 이런 색 입으면 괜히 주책 같지 않을까? 이 생각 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더, 더, 더 검정 회색 뒤로 숨어버리죠. 근데 언니, 이 스타일링은 남한테 예쁘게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거울 속 내 얼굴이 조금이라도 환하고 예뻐 보이면 그날 하루 기분부터 달라집니다. 자신감이 생기고 표정이 부드러워지고 그게 바로 진짜 회춘이에요. 우리는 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다듬는 사람이라고 늘 이야기했죠. 옷장을 싹 갈아엎는 게 아니라 코트는 그대로, 바지도 그대로 두고 그냥 얼굴 가까이 오는 색 하나만 나를 위해 바꿔보는 겁니다. 이건 남편을 위한 것도 아니고 자녀, 손주들 사진 잘 나오라고도 아니에요. 온전히 나 자신을 위한 컬러 하나입니다. 오늘 렌즈도 나를 위한이잖아요. 이번 겨울엔 무채색 감옥에서 나를 살짝 꺼내서 빛이 잘 드는 자리로 옮겨보자고요. 마무리로 오늘은 이 네 줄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겨울엔 어두운 옷에 약한 햇빛이 더해져서 얼굴빛이 더 칙칙해진다. 둘째, 얼굴에서 한 뼘 안쪽엔 밝은 컬러 하나를 둔다. 셋째, 검정 코트는 그대로 두고 목도리랑 이너만 컬러로 바꾼다. 넷째, 버리는 것보다 나를 위한 색 하나를 다듬는다. 그리고 오늘 우리 같이 할 실천은 딱 하나예요. 지금 이 영상 끝나고 옷장 문 여시고 가장 밝은 목도리나 니트를 하나만 꺼내서 문 앞에 걸어두세요. 내일 외출하실 때 그 친구를 꼭 한번 걸치고 나가보는 거예요. 저녁에 집에 돌아와서 거울을 보면서 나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오늘 나는 어제보다 조금 더 환해 보였나? 그 작은 차이가 올겨울 사진 전체를 바꿉니다. 오늘 영상이 언니 얼굴빛에 작은 불을 하나 켜줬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톡톡 부탁드릴게요. 편안함은 기본, 세련됨은 습관, 스타일링하기 톡톡. 여러분의 응원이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환해진 얼굴빛으로 만나요. 안녕!